이게 특허랍니다. 특허. 이게 어디까지 내려오냐면,
그러네. 야, 한겨울에 방한 잘 되겠다.
그렇지.
잉?
이까지 반 정도는 하프 내려오잖아.
아, 그러네.
어?
방까지 내려오네. 어디 있는겨?
여기 있다.
어디?
여기
어디?
여기 있지.
어?
짜잔.
<laughs> 야, 그것을 나타나노.
이야, 이 작은데 죽인다 이거.
이거 뭔데?
어? 리얼 프레임에서 또 사고 쳤습니다. 전투용 자.
사이즈는?
사이즈가 지금 1100에 1500.
1100에 1500. 길이 방향으로 1500.
이야, 여기가 1500, 뒤로 1500, 앞으로 1100.
저기 1100.
와, 일반 그 뭐야, 우리 작은 좌대 있지?
오. 응.
지금 요 본판에 텐트가 해놨는데 죽인다. 이거 누워 자도 된다.
탄 좌대 본판 위에 올린 거네. 1000에, 본판이 원래 1000에 1400인데, 요게 1100에 1500이니까 10cm씩 크니까 바를 여기에 설치하면 딱 맞겠네.
그러니까 그건 그냥 올라오고 죽이네.
와, 그냥 써도 되겠다. 그냥 뭐 다리 이렇게 묶어가지고.
그 다리에 다리 묶어가 써도 되는데 전투자대용으로 그저 그만이다.
좀 특이하다. 이거는 뭐고? 요거.
이거는 옆 스커트인데 이게 보면 이렇게 당겨갖고 하면 접쳐지지. 그지? 이렇게 딱 펴지는데 여기서 내가 제일 그 중점적으로 주고 싶은 이거, 우와, 펴면 옆에 비 치고 이러면 하다가 내가 옆에 보고 싶을 때는 이렇게 걷어놓으면 돼.
하고,
이거 진짜 이거 잘 만들었네. 이 만든 사장 할 줄 아네.
우리 보통 옛날에
빨래찌개 막 땡.
빨래찌개. <laughs> 야,
그런데 내가 여기서 엄청난 걸 발견해.
뭐,
우리 겨울에 추우면, 겨울에 추울 때 항상 이렇게 하잖아.
겨울에 그렇지 하기 많지.
이렇게 해도 얼굴을 이렇게 내고 있잖아.
추워.
춥지?
그리고 챔질하러 나갈 때 자꾸 막 두 개 내리고.
이래 나가야 되잖아. 그런데 우리 체온의 한 80%는 머리에서 뺏긴다.
머리지. 그렇지.
머리를 여기에는 이게 있어. 짜자잔.
야, 그건 뭐야?
자, 요 위에 이 자꾸도 있고 딱 이 접치고 죽이자.
바꿔서.
어?
이중으로 돼 있는 거네.
그렇지. 요렇게 보고 있다가 요렇게 나가도 되고, 어? 그 다음에 아니면 밑에 거 내려도 되고, 이거는 위에 따면 그냥 이렇게 치면 이렇게 열리는 거야, 이게.
밑에 거를 내려버리고, 아예 내려놓고.
이렇게. 근데 자꾸가 있으니까 이래 내려놓고, 내가 그 창녕에 가니까 종기 형님이 요래 낚시하더라고. 되게 추울 때 요렇게. 그러니까 이게 없으니까 뭐로 했냐면 그때 당시에 수건 있잖아, 수건. 수건을 여기에 찍찍이 붙여가지고 걸어놨는데 이게 특허랍니다, 특허. 이게 어디까지 내려오냐면
그러네.
이 한겨울에 방한 잘 되겠다.
그렇지. 이까지 반 정도는 하프 내려오잖아.
어, 방까지 내려오네.
내려오고 그러니까 요래도 되고.
요거는 찍찍이로 돼 있고. 여기 찍찍이로 돼 있네.
안에 찍찍이가 있으니까 요 찍찍이로 내가 말아 넣으면 돼. 이렇게 말아.
오호.
이 마는 방식 이런 식으로.
오.
이런 식으로. 밖으로.
야.
야, 그리고 이제 뭐,
머리 잘 썼네.
이게 무결로에 죽이네. 암막도 좋고.
무결로 암막. 무결로 암막이라.
암막이고, 그리고 내가 불편하고, 이게 거의 질 자체가 저거네.
이야.
그리고 이 주머니도 봐봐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뭐, 이마 열었고 열어도 희한하다.
아, 수납 많이 하라고.
그렇게.
좁은 공간이니까 수납 공간을 많이 넣어놓은 거야.
그렇지. 뭐 핸드폰도 넣고. 그리고 또 좋은 게 뭐냐면 사면에 전체 이게 있어.
아, 무시동.
무시동이나 그 난로 호스 같은 거. 앞뒤에 이 공간이 좌우 상관없이 4개, 4개, 그렇지.
네 군데 다.
다 이래 나 있다, 이게.
오. 이야.
밖으로. 뒤에도 있고.
프레임 색깔도 이게 다, 야, 아노다이징 다 돼 있네. 자, 돼 있고.
그렇지. 오, 좋네.
요거 한번 보자. 후라이 한번 보자. 어디 돼 있는 거.
내려가지고
야, 여기, 요렇게 덮게 돼 있는 후라이를, 요렇게 덮어가지고 요렇게 하게 돼 있네.
일단 내려가 껍데기가 벗겨보자.
이게 안 돼 있으면 있잖아. 여기에 물이 차가지고 있잖아. 고여 있다가 나가면 막 쭉 쏟아지고 하는데. 이야.
우리 그 엣지티비 구독자들한테 우리 낱낱이 보여.
그래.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이, 그거 내 빼가 보여주자.
아, 그럴까?
내려가. 내려가. 내려와갖고 그냥 내려가. 한 까디미 해보자 이거 그냥.
아주 예쁘라고.
그냥 바로 내려.
응.
자, 보세요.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주면 돼.
이야, 이거 본판 위에 딱 올라갔네. 이야.
거의 전투용이잖아.
완전 전투형이지.
봉판 하나 가지고 그냥 올리면 되고, 지금부터는 얘를 속속들이 까가지고 안에 속살까지 보여주세요.
자, 한번 펴보시다, 그러면.
그럼 다시 정확하게 펴는 거. 자, 딱, 딱, 딱.
응.
내가 또 여기에서 가장 후한 점수를 주는 거는 펴는 방식입니다.
응.
그냥 이 상태에서 얘를 펴면 됩니다.
오호.
자동입니다. 접을 때도 얘는 자동입니다.
오호.
자동. 그냥 꺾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오호.
그죠?
야.
뭐 피를 뽑고 땡기고 뭐 수류탄도 아니고 그게 필요 없습니다. 그냥 와서 짜자 끝.
이야. 완타치네.
그렇죠. 그냥 얘도 그냥 쫙 뽑으면 됩니다. 그냥 쫙. 예? 그냥 신났습니다.
<laughs>
땀 찔찔 흘리면서 쫙
맨발 톤이네. 양말 톤.
쫙 펴는 됩니다. 쫙 끝.
앞에 이거 해야지, 그래.
아, 이거 해야 됩니까? 아, 예. 죄송합니다. 또 우리 완벽주의자라 해라고 하면 해야 돼. 재질 한번 보세요.
아, 리얼 프레임. 여기 프레임 튼튼하게 해놨네.
아노다이징 자체니까 얘 꽂고, 그 다음 얘를 꽂고, 얘도 마찬가지 밑에서 꼽은 상태에서 꼽으시죠. 딱 중간 맞추고, 그 다음 얘를 올려서 얘를 잠가주면 됩니다.
오호.
이렇게. 그러면 얘가 타이트해지게 쫙 밀어줍니다.
타이타이지네.
이제 딱 끝.
오케이.
됐습니다.
네. 이야.
완벽.
이야. 요거는 아까 전에 설명했지만 다 이렇게
얘는 이렇게 펴면 자동으로 얘가 스프링이 있어가지고 딱.
딱 요렇게 탁 해서 딱 접히고, 딱 여기서 또 이제 내가 좀 더 좀 잡아보세요, 뒤에.
예. 예.
자, 요렇게 밀어 가지고 요렇게 쓸 수도 있고 길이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그리고 옆에 더 보고 싶으면 옆에를 더 보고 싶으면 얘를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커튼이라, 요 커튼이라 보면 돼.
딱. 이렇게. 그러면 목을 안 내도 시야가 이렇게 확보가 되는 거죠. 앉은 상태에서. 그 다음 바람이 불고 추우면 딱 앞으로.
이야.
오, 좋습니다.
좋네.
그리고 아까 사면 모두 지퍼 여기 다 있습니다.
지퍼로 돼 있고.
예. 앞에도 빼고
메쉬망은 기본이고, 메쉬망은 기본이고, 수납 공간 충분하고. 자, 예, 연결 다 할 수 있고.
네 군데 호수 좌우 상관없이 다 뺄 수 있습니다.
예.
야, 이 낚시를 아시는 분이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천은
여기 요거는 요 빨간 거 요거네요.
걸어 놓으면 됩니다. 이거는 안 쓸 때 이렇게
안 쓸 때 다 걸어주는 거요. 요거는 요거네요.
예,
요거 딱 접었을 때, 자, 요걸 접었을 때 여기다 걸어주는 거예요.
걸면 됩니다.
예, 여기다가 안 쓸 때는 이렇게 걸어준다.
걸어 놓으면 자,
이야.
얘도 여기 있잖아요. 옆에 시야 확보를 위해서.
아, 마음이 급합니다.
야, 으이차, 으이차.
성질이 좀 급하시네요.
야, 많이 급합니다. 이렇게 걸어 놓으면 됩니다.
손도 덜덜 떨고.
이래 되면 옆에 편하게 볼 수가 있고, 바람이 치거나 비가 치면 얘는 내리면 됩니다.
예.
바람 치고 이럴 때 옆바람이 솔직히 더 무섭습니다. 정면보다. 자, 몇 대?
그냥 그 옆에 걸 열어야지.
자, 문 열었습니다.
사장님, 원타치. 누르세요.
예, 예, 걸어놓고. 예. 자, 닦아. 딱 내리면 닦아요.
빨간
내리면.
빨간 거예요, 빨간 거.
예. 아, 이런 세심한 것까지. 딱. 딱.
아, 됐네.
끝.
위에 거는.
아, 위에 거.
위에.
딱. 예?
예.
이렇게 풀로. 아, 얘가 밟고 있을 때 안 올라가지, 당연히.
<laughs>
자, 이렇게. 자, 그죠? 다시 얘는 쫙
까꿍.
다 대고 이 집에서 가장 후한 점수를 준 이겁니다.
<laughs>
야?
오.
내가 보고 싶은 만큼. 원래 공기는 위로 다 빼앗기잖아.
예, 이게 겨울철에 보면, 아, 요거 진짜 열 안 빠져나갑니다.
아, 최고죠 요거.
위에서 다 빠져나가 버려. 찬바람 들어오면 무시동 돌려도 좀 그 하다.
아, 헛감이다. 요거 그냥 난로 하나만 싹 앞에 피워놓든지 뭐.
야, 야, 완전 이거 매복인데, 매복. 딱 얼굴만 내놓고 매복이래. 눈만 내놓고.
그냥 죽습니다. 그냥 이 정도.
이야, 끝내주네. 후라이도 그거 한번 쳐보죠. 그래 놓고.
아, 후라이드 쳐야 됩니까?
예, 후라이도 해봐야죠.
아, 알겠습니다.
후라이 어느 텐트도 마찬가지. 요 굴곡부는 요렇게 기스 안 나게, 후라이가 기스 안 나게 딱 돼 있고.
근데 후라이를 칠 때 우리가 가장 많이 실수하는 거 있잖아. 여기는 앞에 빨간 게 앞쪽 길이.
아, 표시.
야, 예.
아, 표시가 돼 있어야 돼. 이거 어딘지 모르고 막 몇 번 돌려야 되고.
그렇죠. 빨간 거 잡고 그냥 여기서 던지면
이야.
한 방에 그냥 뭐 투망 치듯이 그냥 끝나버렸습니다.
여기 찍찍이부터 딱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빨간 거 보고 딱 기준을 잡고, 예, 요 빨간 거 보고 기준을 잡아서 여기 보시죠.
내리면 끝.
요걸 요렇게 완전히 씌웁니다. 완전히 씌워서 찍찍이를 이렇게 돼 있어요. 찍찍이 기준으로 해주고 요거를 요렇게 하면, 그 다음에 양쪽에 거는 것만 한번 어떤 식으로 거는지
끝났어. 그렇죠. 이것도 마찬가지. 그냥 있는 게 아니고 여기에 버클이 있습니다.
버클 조정할 수 있게끔 돼 있고,
딱 하고 얘 땡기거나 얘 땡기거나 텐션 유지.
오케이 됐.
땡기면 땡길수록 얘는 더 타이트하게.
텐션.
그리고 이야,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 딱 꽂고
장력 조절.
딱 그러면 짱짱입니다.
리얼 프레임 아웃도어.
아마 여기에서 텐트 뭐 이 시장을 거의 점령하지 않을까.
무늬도 상당히 이쁩니다. 이게 참나무 가을에 참나무 단풍 들었을 때 그 무늬인 것 같은데.
그리고 제가 하나 더 점수를 후하게 주는 부분은 이겁니다.
예.
이 고리들. 왜냐하면 우리가 스커트를 내렸을 때 펄렁거리고 하니까 여기에 그냥 카라비나나 뭐 약간 무게감 가는 거를 떨궈 놓으면 됩니다.
땅이 칠 때. 예.
그럼 떨궈 놓으면 무게로 자연스럽게 얘가 쳐져가 있는 거죠.
오호.
마찬가지 앞뒤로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정도.
야. 신경 많이 썼네.
많이 썼죠, 보니까.
요거는 뭐야? 이 공기창이가? 후라이에도 이 공기창이 있네?
아, 이거 공기창입니다. 안에 공기창. 너무 그 하면 공기가 안 통하면 안 되니까.
여기 공기창으로 돼 있고, 요 후라이는 작구가 안 돼 있고, 안쪽에 또 요게, 안쪽 뒤쪽에도 마찬가지 요렇게 공기창이 있어요.
아, 안에 있어요, 안에. 오.
자세 나옵니다. 딱 폈을 때. 그 다음 그 기존에 우리가 그 이런 텐트를 쳤을, 플라이를 쳤을 때 물이 여기서 모였단 말이에요.
맞아.
근데 얘는 그냥 자연스럽게 내려와 흘러내리는 거예요.
아예 후라이를 이쪽에 해서 이렇게 딱 까출 덮어버렸네.
덮어버렸으니까 그냥 하나로 그냥 흘러내리.
그래. 흘러내려야 돼. 여기 나중에 힘 없으니까 이래 돼갖고 있잖아. 여기 물 고여가지고 막 튼튼합니다. 이거는 리얼 프레임입니다. 프레임이 문제가 있으면 10년 보장.
10년 보장. 10년 보장.
프레임이 문제 있으면 10년 보장 AS 된답니다.
이거 완전 거의 우리인데.
말 그대로 리얼 프레임. 프레임 자체는 자신 있다는 거죠. 예, 프레임 자신 있다는 거죠.
야, 좋네.
야, 그러면 가프로님 잠깐 앞으로 나오시죠 이제.
내가 그 말 할 줄 알았어요.
앞으로 이거는 뭡니까?
강프로님 부를 때.
이건 뭡니까?
아니, 강프로님하고 부를 때 이거는
야,
엣지TV에 항상 베네핏이 따라갔었는데 요번에도 이거 뭐라도 준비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아서 이거 준비했습니다.
예. 이건 어떤 데 쓰는 거죠?
이게 부드러운 우레탄입니다. 저희 우레탄 창인데 딱딱한 건 이렇게 구겼을 때 겨울에 부러지고 합니다. 얘는 유연하기 때문에 뭐냐? 이겁니다. 그냥 여기 붙이면 됩니다.
어허, 찍찍이식으로 돼 있나?
자, 이렇게 붙이면 끝입니다. 그러면 얘를 다 올려놔도
이야. 바퀴 보이네.
예, 다 보입니다. 야, 두 개입니다.
이거 몇 개예요? 아, 정확하네. <laughs> 두 개. <laughs> 정확합니다.
여기 앉아가지고 낚시를 할 수 있는데 입질이 오면 그냥 그대로 통 이래도 됩니다.
어허.
이거는
바람막이네. 살짝 맞바람 칠 때 막아주는.
그렇죠. 맞바람이나 비하고 막 이래 쳤을 때 내가 낚시는 하고 싶고 밖에는 보고 싶은데 얘를 내려놓으면 답답하잖아. 이걸로 낚시하는 거야.
야.
이거는 엣지티비 구독자애들한테 이거 나중에 소비자가 3만원인데 그냥 요번에 구매하시면 그냥 가는 겁니다.
그냥, 애지 우리 구독자들은 요거 무료로 준다.
그냥 가는 거예요. 예, 그냥 갑니다. 엣지 구독자는 큰 벼슬을 한 것 같아요.
야.
무조건 뭐 달라간데
그거 확실하게 지키세요. 구독 안 하신 분들한테는 주지 마세요.
아, 전화 예약으로 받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laughs> 아, 가능한가요?
저 인터넷에 저 판매하는 거는 잘 없습니다. 소비자 붙일 겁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시리즈가 계속 나올 거예요.
옆에 지금 1500 텐트도, 요 1500인가요, 옆에?
예, 예.
예, 1500 텐트도 있고.
그 다음에 1500, 2000 다 그 리뷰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예.
해드리고 그의 구독자들한테 좀 맞게. 그런데 요번에 너무 쌈박해서 저같이 게으른 사람들, 작게, 그 다음에 작으면서 효율을 좀 높이고 싶은 사람들,
겨울에.
이 가격은 그럼
가격은 46만 8천원이랍니다.
46만 8천원.
자, 암막에 무결로에 이 정도 사이즈면 괜찮다고 봅니다.
오.
지금 시중에 저가형들 나와 있어요. 나와 있는데 그거는 그 결로도 많이 생기고 기능성에서 많이 처집니다. 실질적으로 막 벌려가지고 그러는데 얘는 우리가 전투용에 맞게, 그러니까 지금 기존에 판매하는 좌대 모든 전투용 좌대는 다 가능합니다. 앞에 베란다만 하나 더 붙이면 더 죽이죠.
그죠.
자, 46만 얼마? 8,000원이랍니다. 46만 8,000원에 모시고 엣지티비 구독자는 그 우레탄 창 그냥 간다는 거야.
오케이. 아, 좋습니다.
자, 더 이상 저를 찾지 마세요. 저는.
자, 리얼 프레임입니다. 리얼 프레임에서 나온 전투용 텐트.
굿바이. 지금 안 사면 후회 안 돼.
우리한테 <laughs> 이제 가을 오잖아. 텐트 쳐야 된다니까.
떨고 사면 늦었다. 루아주기리 가자.
행사할 때 사야 돼.